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에이비프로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오후 네 시고요. 종목 코드는 어, 일구오구구공 되겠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에이비프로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에이비프로바이오를 보실 때는 딱 이제 두 가지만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요거, 아니, 두 가지가 첫 번째는 이거고 두 번째는 이거예요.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첫 번째는 상한가, 그 두 번째는 바람구멍 패턴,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여기에 바람구멍 패턴이 뭐냐면 이제 사전적인 의미의 점상이 이제 이거나 아니면은 거의 점상의 효과에 준하는 것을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상한가가 이제 발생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와요. 그러다 좀 지나 시간 많이 많이 지났건 얼마가 지났건 간에 이제 그 다음에 확 이렇게 올라가는 이제 요런 그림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바람구멍 패턴이 아까 이제 두 개에서 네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이제 기준이 상한가 제도가 이제 십오 퍼센트였을 때예요. 예, 하지만 이제 지금은 상한가 제도가 삼십 퍼센트니까 원래대로라면 이제 네 개 만들어져야 될 게 두 개만 만들어지고, 두 개 원래대로라면 두 개 만들어질 게 하나만 만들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이겠죠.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면서 이게 왜 만들어지냐면 이게 매집, 매집을 좀 이제 급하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거든요. 사-, 거래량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점상 만들어진 모습 보이시죠? 그런 다음에 쭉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위로 강하게 솟구쳐 오르는 모습으로 이제 그려지고 있는데, 요 올려, 올려지게 된 원인은 이제 결국은 이제 코로나 때문이에요. 코로나 테마를 받고 많이 올랐는데, 그 외에 이제 모더나 창립 멤버 출신이라고 알려져 있는 로버트 랭거 박사라고 계세요. 이부, 이분을 이제 그 사내 이사로 선임을 하셔, 해서 받-, 모셔와서 이제 각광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에이비피 삼백이나 삼백일에 대한 그 모멘텀 효과도 점점 더 올라간다라고 이제 말, 말할 수 있어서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런 일련의 과정들 있잖아요. 이런 주가적인 상황 자체를 저는 작전이라고 봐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근본적으로 작전이라고 봅니다. 네. 하, 네. 이런 거가 아무리 이렇게 올리더라도 이 시장 참여자들이 그냥 속칭 말하는 쌩을 까면은 얘네들은 그냥 다 죽어요. 자기네들이 물량을 떠넘길 존재들이 존재하지 않, 없으니까. 그런데 그걸 이제 무시하지 않고 그냥 나만 아니면 돼. 나 먹을 때만 폭탄 안 터지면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폭탄이라는 이제 폭락이죠. 그런 마인드로 이제 사다 보니까 이런 폭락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누군가는 결국은 큰 상처를 입는 이런 나쁜 흐름들이 계속해서 고쳐지지 않고 있는 이유는 물론 상한가 제도를 이용한 면도 없잖아 있지만 여기에 이제 일조를 하는 이제 그런 경우들 결국은 이제 자기가 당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어떤 이제 작전의 모습을 보면은 이게 차, 솔직히 차트가 정상적인 차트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네. 뭐 모멘, 모멘텀 받고 이제 정상적으로 막 이렇게 회사 규모가 커지는 이제 그런 흐름이 아니고 그냥 전형적인 작전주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접근하는 데는 굉장히 조금 지양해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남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한 번 실패하면 그냥 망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는. 네. 일단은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영원히 상승하는 건 없어요. 삼천사백 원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가 밑으로 쑥 흘러 빠지지 않습니까? 이게 빠질 때 보통 이제, 어, 좀 더 상승의 가능성이 보이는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더 흘러내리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와요. 이런 식으로. 네. 올라와서 이런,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횡보를 합니다. 되는, 되는 종목들은 그렇게 해요. 왜냐면은 이 가격대가 충분히 매력적이다라고 이제 판단이 돼서 그걸 매수를 하는 그런 이제, 어, 기관들이 이제 존재를 하니까, 예, 세력들이 존재를 하니까. 하지만 그런 거 없죠. 그냥 훅 내려갑니다. 원래 시가 라인까지도 내려가요. 그런 다음에 아, 그냥 쫑났다 싶, 싶다가도, 왜냐면은 이 내려가는 과정 중에 다 매수 포지션 잡으신 분들이 계세요. 이게 다 물려 있는 거거든요. 살려주세요. 저 좀 좀 꺼내주십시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다가 이렇게 강하게 상한가를 한번 그린 거는 이제 굉장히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요 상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요 중간선 이렇게 있잖아요. 요 중간선 그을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 요 상한가 캔들의 중간선이라는 건 무슨 의미냐면 이 그거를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상한가 캔들을 만들 때 참여했던 시장 참여자들의 대략적인 평균 단가예요. 중간값. 그래서 이렇게 중간 긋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지켜지면은 어, 얼마든지 이제 전고점을 터치하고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까지도 이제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시가 라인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시가 라인. 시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차선책이에요. 여기가 요, 요 중간선 위에서 노는 게 베스트고, 요 사이에서 노는 게 이제 차스트. <laughs> 차스트. 예. 예. 차선 베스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할 수 있겠는데, 요 선에서 이렇게 놀아주는 모습이 필요한데 일단 한번 흘러내렸어요. 시가 라인이 깨졌지만 지금 깨진 거는 코스닥 자체가 지금 이제 하방으로 이제 내려가 가지고 떨어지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 코스닥 자체가 횡보로 된 다음에, 코스닥 자체가 횡보로 된 다음에도 얘가 이제 정신 못 차리고 계속 이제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그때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시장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떨어진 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이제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서는 매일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요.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상단에 이제 들어오실 수 있는 이런 이제 링크가 나오는데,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 이쪽에 이제 크게 보이시, 크게 보시라고 제가 이제 키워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보이시죠? 요거 이제 누르시면은 요 아래쪽에 오늘이 이제 칠월 이십육일이니까 칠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월요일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안내 말씀이라든지 뭐 미국 시장이라든지 뭐 이런 거 이제 말씀드리고 있고, 그다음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 시장 개장했습니다라는 말과 함께 능률, 그다음에 이제 이즈미디어, 뭐 푸른저축은행, 뭐 이제 현재가 어, 얼마로 잡아라 부터 시작을 해서 일 차 목표가, 손, 손절가까지 굉장히 조금 이제 세밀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한번 이제 이즈미디어 손, 저기 수익 났고요. 그리고 예, 능률도 엔이 능률도 이제 이렇게 이제 수익이 나왔습니다. 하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푸른저축은행인데, 푸른은행저축 같은 경우에도 뭐 손절가 잘 지켜서 이렇게 나오는 방향으로 이제 계속 이제 이어갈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안드로이드나 뭐 아이폰이나 윈도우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테마 강도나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거 다 보셔서 하실 수 있고요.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이제 안드로이드 버전, 아이폰 버전, 윈도우 피씨 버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고 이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